비가 낮에 찔끔 오고 개었는데 뿌얘졌네요. 이 뿌연 기운이 느껴지실란가 모르겠네. 지난번에 처갓집 가서 디저트 먹으면서 했던 얘기인데 분리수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제가 그런 말을 했거든요. 우리나라의 노력을 깎아내리고 싶진 않은데 그 누구보다 분리수거 그리고 환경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이어야 할 가장 큰 나라 둘은 정작 이 문제에 그렇게 깊게 관심이 없다. 그래서 과연 이것은 무엇을 위한 노력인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이 아파요. 무엇을 위한 노력인가 잘 모르겠단 말이지.
설정한 만큼 주유가 되지 않았다면
식사 후 비피크 첫 콜은 비마트. 이 시간부터는 콜이 있는 게 thank you죠. 근데 전달지는 솔직히 마음에 안 들지만 갔다가 빨리 시내로 돌아와야지. 유튜브를 올릴 거면 좀 사람들이 구미가 당기는 거를 올려야 되는데 저는 제 모토가 그런 일은 없을수록 좋다라는 마인드여서 그런지 배달을 되게 오래 했는데도 별일이 없어요. 특히 배민으로 넘어오고서부터는 더더욱 무슨 일이 생길 만한 기회치가 많이 완화가 되어서 문 앞에 두고 벨, 문 앞에 두고 노크 이런 식으로 요청사항을 써놓으신 고객님들이 워낙 많은데 요즘은, 왜냐면 기본값 자체가 그렇게 돼 있기도 하고 고객님이 자의로 그렇게 쓴 적도 있죠. 그렇게 써놓은 주문건을 내가 가서 그렇게 요청한 대로 완료를 했는데 손님이 주소를 잘못 적었다. 그건 저한테는 아무런 책임이 없어요. 전 요청사항대로 완료했고 제가 간 곳은 입력한 정확한 주소예요. 근데 고객님이 알고 보니 딴 데 있는 거야. 뭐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중요한 건 내 책임은 없다. 내가 거기서 말려치고 가도 내가 그 다음에 할 건 없다. 인지하게 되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어떤 경우냐면 공동현관을 아무리 호출해도 문을 안 열어줘. 그러면 이제 손님이 집에 있나 없나 전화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럼 전화를 해요. 그러면 이제 그제서야 어우, 제가 주소를 잘못 입력했어요 이러면서 난리가 나죠. 저는 보통 그렇게 인지가 되는 경우에는 인접 지역이면 갖다 줘요. 선조치 후보고죠. 원칙적으로는 선보고 후조치인데 이 바닥 일 하루 이틀 하는 거 아니면 선조치 후보고를 해야 되는 상황도 빈번합니다. 왜냐하면 한 집 배달이든 알뜰 배달이든 상관없이 뒷콜을 잡고 있을 거 아닙니까? 혹은 뒷 픽업을 싣고 있거나. 그렇기 때문에 이제 통화를 하고 그거를 지도 어플로 찍어보고 나서 그 내용을 고객센터에 채팅으로 때려놓고 먼저 가요. 도저히 불가능한 거리면은 고객센터에 짬 때려놓고 뒤에 거 먼저 탑니다. 왜냐면 이거는 고객센터랑 고객이 조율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딱 봐도 이건 무조건 갈 수 있어. 뭐 바로 옆동이야. 뭐 직선거리로도 1km도 안 돼. 그럼 가는 게 오히려 저한테는 낫죠. 내가 이걸로 돈을 더 받고 못 받고는 그 다음에 문제고, 이걸 그냥 빨리 떨어내고 다음 배달에 집중하는 게 훨씬 저한테는 좋은 거죠. 자잘한 거에 스트레스 안 받고 저는 일하고 있습니다. 가이드는 알아요. 제 역량 밖의 일은 하지 않습니다. 단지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선의 것을 그때그때 선택해서 실천할 뿐이죠. 배민커넥트 쿠팡이츠를 하면 조금 사람이 수동적으로 변할 수 있는데, 그 안에서도 조금은 능동적으로 일을 하면 본인이 편해요. 여기서 다음 콜을 줄 것 같진 않고 일단 이걸 배송하고 시내로 나가면서 고민을 해봐야겠네요. 비가 와서 좀 날씨가 많이 맑을 줄 알았는데 또 미세먼지 황사가 창궐하셨나 봅니다. 그냥 봐도 뿌옇네요. 제 바람대로 되지 않길 바라지만 그냥 제 뇌피셜 또 싸지르자면 오늘 저녁에는 배달이 바쁠 것 같은데, 낮에 비가 좀 많이 오면요, 잠깐이어도 도망치는 사람도 많고 아예 제끼는 사람들도 많은데, 중요한 건 그 사람들이 지금 해 떴다고 나올 확률이 되게 낮아요. 반박시 님들 말이 다 맞아요. 그리고 이걸 이겨내고 나온 분들 존경합니다. 보통은 이렇게 제끼면 그냥 쉬어버리더라고요. 저도 약간 아예 쉴 거면 작정하고 쉬긴 해요. 저번 주에 배민 안전교육 갔다 올 때도 이제 그날 딱히 이제 교육 갔다 와서 일을 못할 이유는 없는데, 어차피 이제 오전에 교육 받고 오후에 오면은 시간이 좀 많이 늦을 게 뻔하니까 그냥 쉬자 마음 먹고 갔다 왔거든요. 역시나 딱 그 셔틀버스 타고 잠실역 내리니까 2시더라고. 오후 2시. 뭐 그때부터 12시까지 탈라면 타죠. 굳이 안 타도 괜찮은 상황이니까 그날은 좀 기분 내서 쉬고 또 만나고 싶은 사람들 만나고 그랬던 거죠. 쉬면 제로지만 가끔은 이걸 잘 활용해서 삶에 환기를 시키고 쉼표를 찍어주는 것도 되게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이렇게 쉬려면 평소에 좀 부지런히 일을 해야겠죠? 감사합니다. 들어와서 기다리고 있는데 고객님께서 올라오셔서 받아 가셨습니다.
이럴 땐 좋죠. 그 와중에 또 알뜰 배달 2개 받았습니다. 아, 홀빨은 좋아잉.